우리가 이번 시간에 다룰 내용은요, 이 도구 상자 안에, 이 도구 상자에 있는 내용 중에서 아, 지난번에 안 했던 내용들 중에서 lasso tool, 그 다음에 magnetic lasso tool, 그 다음에 magic wand tool에 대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일단은 우리가 기본적으로 선택을 할 때는 이렇게 rectangular tool이라는 것은 사각형 선택, 그 다음에 elliptical은 원형 선택, 그 다음에 single row라고 하는 것은 이 이미지를 확대한다면 돋보기를 가지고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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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 해주면 확대가 이루어지는데, 요렇게 요런 점을 뭐라고 했죠? 픽셀 맞습니다. 여기서 여기를 찍어주고 한 줄을 선택하면 가로 한 줄이 쭉 선택되는 뜻이에요. 자, 요것은 세로 한 줄을 선택해라, 이게 쭉 이해되죠? 자, 그런데 우리가 이제 여기 나와 있는 내용 중에서 lasso, lasso tool이라고 하는 내용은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lasso tool 찍고 마우스를 가지고 특정한 시작점을 찍으세요. 그 다음에 이 우산 윗부분이다. 시작점을 찍고 쭉 드래그 하는 겁니다. 이렇게 드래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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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래그 쭉 드래그해서 놓으면 되겠죠. 놓으면 되는 거예요. 근데 이게 쉽진 않겠죠. 그런데 우리가 조금 더 쉽게 하고자 한다면 우리가 마우스를 보게 되면 마우스를 이렇게 선택하기 쉽진 않아요. 마우스가 우리가 일반적으로 보여지는 이런 이런 마우스가 있는가 반면에 우리가 일반적으로 지금 보여지는 이러한 펜과 같은 마우스가 있어요. 이렇게 이걸 펜 마우스라고 합니다. 펜 마우스. 아마 이런 거는 잡기도 편하고 감촉도 좋고 하기 때문에 펜 마우스로 쓰면은 이러한 lasso 작업도 좀 더 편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은 해요. 됐고요. 선택 해제할 때 어떻게 한다고요? 컨트롤 플러스 D 또는 선택 툴에서 바탕 찍어도 되겠죠? 아이고, 컨트롤 플러스 컨트롤 플러스 D 하면 선택이 해제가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lasso tool은 뭐 그렇게 어렵지 않은 단순한 내용이에요. 자, 그런데 여기 보게 되면 magnetic lasso tool이라고 있어요. 이것은 마그네틱 자석이 표시되어 있네요. 자, 무슨 말이냐? 일단은요, 이 지금 보게 되면 Caps Lock, 키보드의 Caps Lock이요. 키보드의 Caps Lock 버튼 키를 한번 누르면은 아이콘 모양이 tool 모양으로 나타나고 한 번 더 누르면 원의 모양이 나타나요. 즉 원, 저 원은 원의 지름을 의미하는 거예요. 자, 보게, 볼게요. 여기 상단에 보면은 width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width를 내가 이십 픽셀을 찍었으면, 아이고, 자, 이십을 다시 한번 주겠습니다. 이십. 자, 원의 크기가 이십으로 바뀌죠. 다음에 십을 주면 원의 크기가 십으로 바뀌게 되는 거예요. 자, 이때 요 자석 tool에서 선택하고자 하는 내용에 지금 우산을 선택할 겁니다. 여기서 시작점을 찍으세요. 이렇게. 그러면 원 안에서 원 안에서 색상 차이가 뚜렷한 부분을 자동으로 찾아요. 시작점을 클릭하면 클릭했습니다. 자, 그 다음부터는 마우스를 그냥 이동을 하세요. 이렇게. 그 원 안에서 스스로 정확한 경계를 찾아간다는 소리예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다시 시작점 찍으면 우측 하단에 동그란 점이 나타나죠. 이때 클릭해주면 되는 겁니다. 아이고, 이때 클릭하면 된다는 거죠. 선택이 됐어요. 이게 정교할 수는 없죠. 왜냐면 사용자가 인위적으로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자동으로 추적을 하는 거기 때문에 내가 사용자, 이 일반 유저가 원하지 않는 부위가 선택이 될 수도 있다는 거. 자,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음, 자, 예를 들어서 돋보기를 가지고 이 학생의 다리 부분을 확대를 했습니다. 자, tool 선택해주고 너무 크죠? 그래서 바늘을 좀 반지름을 줄였습니다. 여기를 찍어주고 시작점을 찍습니다. 자, 다음엔 드래그 하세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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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드래그 합니다. 자동으로 결정되는 거예요. 이렇게 시작점 나오면 우측 하단에 자석 밑에 동그란 원이 잡혀져요. 클릭해주면 선택이 된다는 뜻이겠죠. 자, 그런데 그럼 자동으로 결정을 한다는 소리인데 이 상태에서 width라고 하는 것은 원의 크기로 볼 수가 있고 여기 보게 되면 edge contrast가 있어요. 우리가 말하는 이 edge라고 하는 부분, 포토샵에서 edge는요, 이렇게 색상 차이가 뚜렷이 나타나 있는 요 경계를 edge라고 하는 거예요. 이렇게 경계를 경계를 edge라고 하는 거죠. 그 엣지 또한 사용자가 추적하는 게 아니라 포토샵이 가지고 있는 자체 계산값에 의해서 계산할 수가 있는데, 이때 지금 요 edge contrast가 십이죠. 자, 좀만 화면을 축소해주고 다시 한번 클릭합니다. 자, 십이에요. 자, 요때 요걸 좀 더 키우겠습니다. 범위를 키워주고, 자, 이때 이 누워있는 동상에 요 다리 동상을 선택하기 위해서 요, 요 지점을 클릭합니다.
클릭을 했어요. 자, 가져갑니다. 이렇게 가져가세요. 가져가세요. 이렇게 가져갑니다. 쭉 가져가세요. 쭉, 쭉, 쭉 이렇게 해서 가지고 클릭, 선택이 되는 걸 알 수가 있는데요. 자, 보게 되면은 이 부분, 이 부분을 벗어나서 선택이 된 것이고, 이 부분도 벗어나서 선택이 된 것이고, 이 부분 선택이 안 됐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자, 이때 엣지 컨트라스트에 이 값을 좀 높여주도록 할게요. 자, 값을 백으로 키웠습니다. 자, 시작점 찍고 드래그 해보겠습니다. 찍고 찍고 드래그 합니다. 자, 이렇게 이렇게 뭐 큰 차이는 나타나지 않는 것 같은데 아까보다는 그래도 조금 더 정교해졌어요. 그 엣지 컨트라스트라고 하는 의미는요, 경계라고 하면, 즉 엣지라고 하는 것은 이 안에 만약에 요, 여기 선택한다면 요 안을 확대해 보게 되면 경계는 딱 보면 얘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근데 이 경계도 안도 확대를 해 보게 되면은 요렇게 있잖아요. 즉 경계를 이렇게 지나가는데 경계를 이 지점으로 할지 이 지점으로 할지 이 지점으로 할지 결정하는 거예요. 원이 요렇게 있다면, 그러면은 수치가 높으면 높을수록 요 경계 안에서, 원 안에서 좀 더 색상 차이가 뚜렷하고 경계가 뚜렷한 부분들을 찾아낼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엣지의 컨트라스트. 간단하게 설명을 하자면 수치가 높을수록 요 경계 안에서 좀 더 정교한 부분들을 찾아준다 이거죠. 기본값은 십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자, 그리고 자, 이때 여기 보게 되면 frequency라고 해가지고 수치를 줄 수가 있어요. 즉 오십칠인데요. 이거를 오십칠로 찍어주고 한번 선택을 해보겠습니다. 우산을 선택해 볼게요. 자, 찍어주고 드래그 합니다. 이렇게 이렇게 드래그를 했어요. 자, 이렇게 드래그를 했습니다. 자, 이거 하고 자, 얘를 백으로 키웠습니다. 시작점 찍어주고 들어가 보세요. 이렇게 또 정교해졌죠. 자, 정교해지면서 뭐냐면 요 마우스가 지나가는 흔적이 요런 박스들로 나타나잖아요. 요 조금 박스가 나타나요. 개수가 훨씬 더 많아졌죠. 백이니까. 자, 이거를 만약에 다시 한번 오십으로 설정을 하고 자, 여기서 오십으로 설정을 하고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 박스의 개수 오십 개라는 건 아니에요. 이렇게 훨씬 더 적겠죠. 이렇게 간단하게 말해서 수치가 높을수록 좀 더 정교하게 내용물을 선택할 수가 있, 말할 수가 있겠죠. Edge contrast라고 하는 것은 수치가 높을수록 경계 안의 경계를 좀 더 세밀하게 선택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이해되죠? 이 width라고 하는 것은 원의 크기를 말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 이 magnetic lasso tool, 즉 자석 툴을 사용하는 것은 어떤 이미지의 색상 차이가 뚜렷한 것들을 선택할 땐 좋지만 그렇지 않을 때는 사실 이 있는 polygon lasso tool이 더 나아요. 예, 이것은 사용자가 인위적으로 이 직선들을 연결해서 정교하게 선택할 수가 있잖아요. 근데 마그네틱 툴은 그게 안 되잖아요. 그래서 그건 상황에 따라서 결정할 수가 있지만 어, 어떤 색상 차이가 뚜렷하고 경계가 뚜렷한 부분들은 마그네틱 툴을 사용해도 선택이 가능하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선택 툴. 자, 그리고 그러면 그 다음에 이 보게 되면 이렇게 마술봉 툴이 있죠. 자, 마술봉 툴은 또 어떤 의미를 갖고 있냐? 마술봉은요, 지금 내가 이렇게 있는데 여기서 이 아주머니가 가방을 벤치에 올려놨어요. 이 벤치, 이 의자, 아니, 요 백을 선택하려고 그래요. 마우스로 이 마술봉으로 요 백 부분을 클릭을 띵 하는 거예요. 선택이 됐죠. 선택을 좀 키우고 싶어요. 어떻게? 여기 나와 있는 이 수치를 키우는 거예요. 육십 키웁니다. 이렇게 좀 더 넓어졌죠. 자, 다시 한번 좀만 더 키울까요? 팔십. 아, 이거 다시 한번요. 좀 더 커졌죠. 자, 이 무슨 말이냐? 이 마술봉이라고 하는 의미는, 이 마술봉, 마술봉은요. 이 마술봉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픽셀 하나를 선택하는 거예요. 사실은 한 개를. 그럼 선택한 픽셀과 비슷한 색이 이 주위에 포진하고 있다면 그걸 선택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요 값이 커지게 되면 비슷한 색 범위가 커진다는 거예요. 이해되죠? 자, 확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돋보기 툴을 이용해서 요 백을 드래그하여 확대를 합니다. 자, 찍어주고 선택, 한 개의 픽셀을 선택한다는 거예요. 여기서 클릭. 이만큼 지금 선택한 픽셀과 비슷한 범위의 포진이 팔십에 해당하는 영역만큼이 이만큼 된다는 거예요. 청바지까지 넘어가 버렸어요. 왜? 선택한 픽셀과 청바지 픽셀은 비슷하기 때문에 그 범위가 팔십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자, 그런데 여기서 선택을 했습니다. 자, 이 값이 만약에 십이다. 다시 한번 선택해 볼게요. 열 개라는 게 아니에요. 범위를 말하는 거예요. 자, 이거를 백으로 해봤습니다. 훨씬 더 넓어지죠? 최대값은 이백오십오가 돼요. 이백, 이백오십오를 하게 되면요, 이미지 전체가 선택돼요. 이게 다 되죠. 그러니까 이백오십은 최대값으로서 최대값으로서 그 선택할 수 있는 영역의 최대한 최대값을 설정했기 때문에 이백오십을 주게 되면 전체 이미지가 다 설정되게 되는 겁니다. 기본이 오십 정도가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상단에 있는 메뉴 tolerance라고 하는 것은 나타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 anti aliased라는 게 있고 contiguous라는 게 있어요. 자, 어떤 내용인고 하니요. 자, contiguous라고, anti alias 나중에 다시 한번 보도록 하고요. Contiguous. 자, 내가 여기 백이 있습니다. 선택을 하면 선택한 주위에 있는 것만 선택되죠. 인접해 있는 것만. 그런데 사실은 비슷한 색이 여기도 있을 수가 있고요. 경우에 따라서는 이 부분 안에도 있을 수는 있어요. 그쵸? 즉 떨어져 있는 걸 선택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걸 체크를 껐습니다. 선택해 볼게요. 다 선택되죠. 체크를 끈다는 건 요 화면 이미지 안에서 선택한 픽셀과 비슷한 색을 떨어져 있어도 선택을 하라는 거죠. 그래서 요 contiguous를 체크했을 때와 체크하지 않았을 때 그 내용은 충분히 이해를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 상태에서 이 선택을 하고 나서, 자, 선택을 했습니다. 체크했기 때문에 선택한 부분과 인접해 있는 부분만 선택을 했겠죠. 선택을 뭐 추가하고자 한다면 이 상단에 있는 Add to Selection 버튼을 눌러주고 물론 이렇게 추가할 수도 있겠죠. 자, 그것은 뭐 사용자의 결정에 따르는 것이 되겠어요. 자, 선택을 마술봉에 의해서 선택을 하든지 간에 아니면 뭐 lasso tool로 하든지 폴리곤으로 하든지 마그네틱으로 하든지 한번 선택을 해 놓게 되면, 한번 선택을 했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이 부분을 이렇게 선택을 했어요. 그럼 선택을 편집할 수는 없죠. 내가 선택을 이 부분을 더 이만큼 해야 되는데 잘못했어요. 물론 더하기 빼기에 의해서 가능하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있다. 추가 선택해주고 선택을 해준 다음에 선택을 해주고 필요 없는 부분은 뭐 다시 뭐 lasso tool에 의해서 이러, 아이고 필요 없는 부분은 빼기에 의해서 이렇게 뺄 수도 있겠죠. 그래서 우리가 기본적으로 어떤 이미지에서 특정 부분을 선택할 수 있는 선택 tool이라고 하는 내용은 지난 시간에 보았던 이렇게 rectangular tool부터 single color marquee tool, 그리고 lasso tool, polygonal lasso tool, magnetic lasso tool, 그 다음에 마술봉 tool 이렇게 제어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것은 우리가 지금 이것은 이 사진은 디지털 카메라에 의해서 찍은 사진이잖아요. 또는 디지털 카메라 말고 우리가 어떠한 이미지를 포토샵에서 불러오기 위해서는 어떤 장치가 필요하죠. 디지털 카메라 우리가 흔히 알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뭐 우리 핸드폰, 뭐 핸드폰도 있을 수가 있겠고, 그 다음에 또 스캐너라는 장비가 있죠. 스캐너. 스캐너라고 하는 것은 뭐 잡지책이라든가 아니면 인화된 사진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어떤 장비를 통해서 읽어드리게 되면 우리가 그 내용을 포토샵에서 불러드릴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러한 내용은 어떠한 것을 이미지 안에 불러온 어떤 사진, 이미지에서 선택을 하고 또는 선택한 영역을 어떤 이 fill 버튼의 fill 내용에 의해서 foreground color 또는 background color로 채우고, 또 선택한 부분을 이 지금은 우리가 그런 걸 배우진 않았지만 이동할 수가 있고 복사할 수가 있고 또 어떤 특정 패턴으로 채울 수도 있고 그럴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선택은 포토샵에서 기본이면서 아주 중요한 내용이 될 수가 있는 거예요. 어떤 객체 단위가 아니라 모든 것이 점 단위로 인식되는 비트맵 방식이기 때문에 그러한 내용들을 확실하게 마스터를 해 두어야 되겠습니다.